안녕하세요, 또바기입니다. 긴 말 하지 않고 바로 게임 시작해 볼게요. 제가 이때 뭐 하느라고 시작될 줄도 모르고 있었어요. 빠르게 정해주고 때립니다. 거기에 집중하느라 내리는 곳 지나친 것도 모르고 이렇게 정신없이 빠르게 먹는 모습입니다. 갑자기 이제 나타나서, 어디선가 갑자기 나타나서 또 저를 죽일까봐 아주 최대한 빠르게 와다다다 먹고 먼저 공격을 해도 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발소리 듣고 공격 시도합니다. 그리고 성공했습니다. 무기도 없었어서 다행이었죠. 이곳에서의 마지막 적도 무사히 잡고 빠르게 장소를 이동합니다. 필요한 아이템들 잘 챙겨서 먹고 적이 오는지도 한 번씩 확인해주고요. 차를 타고 이제 먼 곳으로 이동해주기 위해 핀을 찍고 이동해주는 모습입니다. 옥상에 올라갔는데 발소리가 계속 들려가지고 이 사람은 잡아야 되려나 생각을 하던 와중 공격을 받습니다. 제 바로 옆에서도 계속 함께 공격을 하고 있었고요. 네, 그 사람도 깔끔하게 잡아주는 모습입니다. 아주 뿌듯했어요. 이렇게 잡고 시체에 있는 아이템들을 파밍하면 좀 기분이 색다르다고 해야 될까요? 어쨌든 제가 이 사람과의 전투에서 이긴 거니까 좀 뿌듯한 느낌이 듭니다. 이동하기 전에 차를 터뜨려야죠.
열심히 총을 쏩니다. 갑자기 뒤에서 나타나서 너무 놀랐어요. 그리고 발소리가 들리죠? 지금 보니까 사람이 잘 보이는데 왜 이때는 잘 안 보였는지. 열심히 쳤다가 또 처치하고 다시 자리를 이동해 줍니다. 여기서부터는 좀 1분 1초가 긴박해서 속도를 늦추도록 하겠습니다. 와, 여기서 죽는 줄 알고 진짜 식급했어요. 빨리 붕대부터 감고 생각을 했죠. 쟤랑 싸우느냐 도망가느냐. 도망을 선택했습니다. 보니까 도망이 답이더라고요. 배그할 때는.
저 솔직히 진짜 이때 너무 놀랐어요. 아니, 딱 생존 몇 명이지? 하고 딱 봤는데 2명인 거예요. 그래서 어? 벌써? <laughs> 이러면서 게임을 했던 기억이 납니다. 여기부터는 말소리 없이 게임 영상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진짜 너무 뿌듯했어요. 제가 항상 이제 마지막 1대1에서 가만히 총을 쏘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조금 움직이면서 총을 쐈는데 이렇게 뿌듯할 수가 없었습니다. <laughs> 너무 기분 좋은 1등이었답니다. 바로 하이라이트 영상 갑니다. 슈.
배그를 하면은 항상 드는 생각인데 왜 마지막에 잡은 사람은 이게 하이라이트가 뜨지가 않는 걸까요? 하이라이트가 뜨면은 좀 좋을 텐데 그래도 영상으로 남길 수 있었어서 너무너무 다행이었던 순간이었습니다. 히히히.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은 조금 특별하게 자막 없이 녹음으로 진행을 해봤는데 어떠셨나요, 여러분? 오늘도 또바기 마을에 놀러와주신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꼭 또 다시 만났으면 좋겠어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목요일 잘 마무리하시고 저희는 토요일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그럼 안녕!